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카레에는 감자 중짜 네 개, 당근 작은 거 한 개, 닭고기 해도 좋고 돼지고기 해도 좋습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고기 하면 됩니다. 저는 주로 어, 다, 어, 카레 만들 때는 주로 닭고기를 닭, 닭다리살로 많이 합니다. 닭다리살 해놓으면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 가, 당근도 감자보다는 좀 굵기가 작게 이렇게 썰이, 썰입니다. 그리고 호박도 자기 뭐, 뭐 호박은 금방 빨리 익잖아. 그죠? 그러니까 한 개 정도 여도 총총연에 뭐 각지게 이렇게 썰어 갖고, 이거는 양파와 닭고기는 나중에 였습니다. 먼저 감자와 그 당근과 닭고기나 돼지고기 선택해도 됩니다. 그렇게 세 가지를 넣고 어, 기름을 두르고 식용유를 넉넉히 좀 세 숟가락 정도 두르고 살살 저었습니다. 져서 누지 않게 간간히 젖어줍니다. 그리고 한 오 분 정도 뜸들이듯이 약불에다가 그래 놔두면은 저절로 약간 고기도 반 정도 익고 감자도 어느 정도 익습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약불에 해서 중불에 해도 됩니다. 그렇게 그래서 이제 호박과 양파와 썰어놨던 걸 이래 넣고 휘휘 져서 보면은 거기 야채에서나 이렇게 물이 약간 나와 있습니다. 그 물을 원래 한정에 의해서 그, 어, 그 따라 이제 물이 이 많지 않게 그 따라 붓습니다. 물을 이렇게 살살 져서 보면 감자도 한 반 정도 익어지죠. 조금 한 오 분 정도 그렇게 중불에 놔뒀기 때문에. 그렇다고 어, 저 냄비가 요즘은 다 두껍기 때문에 눕고 그러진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을 약간만 붓고 또 음, 그 카레 가루를, 요즘은 카레 가루가 그렇게 이거는 간을 안 해도 딱 맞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건더기가 많게 해야 됩니다. 그래 해도 가, 가래, 가루를 넣으면은 이렇게 음, 약간 감자가 이제 다 익으면은 이 요리는 다 된 겁니다. 그리고 카레가 정말 사람한테 이 카레 지방에는 보면은 거의 다 어, 장수식품이라요. 그래서 카레는 자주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 냄, 저 향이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들어있겠죠. 그죠? 그런데 이 건더기가 조금 많아야 됩니다. 너무 건더기가 없고 국물만 너무 많아도 그러니까 그 물은 나중에 이래 봐서 조정을 합니다.
그리고 간은 안 해도 카레 자체에서 간이 딱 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감자가 익었나 안 익었나 이렇게 숟가락 가지고 한 개 이렇게 실험을 해봅니다. 그렇게 해서 감자가 다 익었으면 고기도 다 익은 겁니다. 감자나 고기나 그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, 그리고 다른 호박이나 양파나 이런 거는 볼 것도 없고, 그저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은 음, 좀 덜 익었다 싶으면은 어, 뚜껑을 덮어 놓고 약간 약불에서 그렇게 뜸을 들이다시피 합니다. 그래서 다 했다 싶으면 일 인 다 못 먹을 때는 한 그릇 한 그릇씩 따로 담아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전자레인지 약의 삼, 사 분 정도 돌리면 금방 해능하고 똑같습니다. 그리고 얇은 봉지에 넣었다가 또 약간 두꺼운 봉지에 넣어야 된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카레는 자주 끓여 먹고 뭐 그래 하지 못하니까 조금 끓일 때 낮게 끓여서 냉동해 놨다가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어, 감사합니다. 맛있는 카레였습니다.